진언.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것은 오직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오온의 공안부터 시작해 궁극의 깨달음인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뇽막에 이르기까지 반야심경의 위대한 지혜를 함께 탐구해 왔습니다. 이제 반야심경의 모든 가르침을 단 하나의 소리에 담은 가장 강력한 진언이 등장합니다. 즉설주할, 곧 주문을 말하리라. 게제게제, 바라게제, 바라승게제, 보리사바. 이 주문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모든 번뇌를 끊고 진정한 자유를 얻는 지혜의 소리입니다. 하나하나 그 의미를 살펴보면 그 힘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게제게제는 가네, 가네라는 뜻입니다. 번뇌와 집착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떠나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바라게제는 피안으로 가네라는 뜻입니다. 고통의 강을 건너 깨달음의 저 언덕으로 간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바라승계제는 모두가 함께 피안으로 가네라는 뜻입니다. 나 혼자 깨달음을 얻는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함께 깨달음의 길을 간다는 대자대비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네 번째, 보리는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궁극의 목표, 완전한 깨달음 그 자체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바하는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소서라는 뜻입니다. 이 모든 염원이 현실이 되기를 바라는 기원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반야심경의 지혜입니다. 이 주문을 외우며 마음속의 모든 집착과 번뇌를 비워낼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깨달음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마음을 맑고 투명하게 비춘다면 모든 번뇌와 괴로움은 사라지고 진실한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